이거 입어야 되지 않나요?
아침부터 교회가 떠들썩합니다.
오늘 우리 상호문화 존중 시간에는 각 나라의 음식을 만들듯이 우리 한국의 전통 음식을 만들 거예요.
요리 수업은 학생들에게도 인기 만점.
얇게 만들어서 터졌어요. 어! 어, 설탕 흐른다.
이게 많이 해줘야 여기서 글루텐이 나와서 여기 안 찢어져 잘.
오늘 수업은 한국의 대표 명절 추석에 먹는 송편입니다.
아이들한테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해서 알려주는 계기가 되고 또 그 문화, 아, 내, 나의, 나의 문화와 다른 문화가 이렇게 있구나 이런 것도 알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두 손으로 조물조물 송편 만들기에 여념이 없는 아이들.
우리가 처음으로 어, 곡식을 걷어들여서 첫 쌀, 햇쌀이라 그러는데 처음 걷어들인 쌀을 가지고 이렇게 송편을 만든 거예요. 이렇게 솔잎을 깔아서 할 거예요. 넣어봐.
뜨거워.
취향과 개성 따라 만들어진 송편. 어느 것 하나 같은 게 없네요.
솔잎 넣고 국제적으로 다 다른 배경에 있다 보니까 또 다 달라요. 이게 우리 학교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상호문화 존중 수업은 한국인과 외국에서 온 그 친구들이 같이 다 봤거든요. 그래서 서로의 문화를 알게 하고 본질은 같다라는 것을 제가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. 서로가 서로를 존중해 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나와 다른 문화를 만났을 때 어, 이건 잘못됐어가 아니고 이 상호문화 존중 수업을 통해서 아, 저 문화에서는 저럴 수도 있구나.
자, 송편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맛을 봐야겠죠? 아이들마다 송편에 대한 반응도 가지각색입니다.
캐나다에 살고 와가지고 이런 거는 못했어요. 근데 해보니까 신기하고.
It tastes really good. So today I tried the first time I think I tried the one that has uh, black beans inside.